안녕하세요, 로다입니다. 이제 저는 취리히에 도착했고요. 일단은 배가 고파서 뭐 좀 먹으려고 하거든요. 스위스 물가가 진짜 상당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단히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이제 편의점이 있거든요. 이제 스위스 편의점에서 일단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정도인데 점심을 간단하게 때워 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저 egg 토스트, 아니지, 그래도 베이컨 egg 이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Kommen?
Yes.
So, bitte.
This insert?
Ja. Ja.
Yes. 아, thank you.
Okay.
햄 베이컨 샌드위치. 이제 지하철 타고 취리히 시내로 가볼 거예요. 지금 우여곡절 끝에 지하철역에 도착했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열차가 왔습니다. 제가 가는 열차는 맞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일 등석인 것 같아요. 얘가 일 등석. 저는 이 등석을 예매했기 때문에 이 등석을 타야 합니다. 스위스 지하철은 이 등석, 일 등석 이렇게 두 개 좌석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제 이 등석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일 등석은 좀 더 좋지만 이 등석도 거의 꿀리진 않습니다. 이제 들어갈 때 표 검사도 안 하고요. 이제 지나다니면서 표 좀 확인할게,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지하철인데도 양심에 약간 맡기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여유가 엄청 충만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취리히 시내에 도착했습니다. 어, 벌써부터 이제 길거리에 맛있는 냄새들이 풍기네요. 근데 가격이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 지금 살짝살짝 비랑 눈, 눈, 눈이 살짝씩 오고 있긴 하거든요. 오늘은 진짜 그냥 이 분위기를 즐기러 온 거기 때문에 그냥 이제 약간 건물의 그 고상함과 웅장함에 맞춰 저도 오늘은 고품격적인 그런 여행을 한번 해볼게요. 길가에는 전차가 다닙니다. 아, 이런 게 진짜 이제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길거리의 전차, 길전차. 아, 여기는 횡단보도라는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길가를 지나갑니다. 맥도날드. 맥도날드 물가 확인할까? 햄버거가 십육 프랑에서 십칠 프랑 정도. 사람이 많네요. 거의 십육에서 십칠 프랑이면 거의 한 삼만 원 정도거든요. 이제 한, 아, 아무리 뭐 한정판이든 특별 스페셜 메뉴를 하더라도 예, 삼만 원은 <coughs> 좀 힘들지 않나. 어, 아, 갑자기 좀 두려워지기 시작하는데 이제 앞으로 육 일 동안, 육 일? 앞으로 오 일 동안 이제 식사를 어떻게 저렴하게 해결할까, 지금 이 생각뿐입니다. 아, 여기서 사진들 많이 찍는데 저도 한번 찍을까요? 여기 이제 무슨 강이지? 리마트 강이라고 합니다. 엄청 예쁘네요. 여기서 배 같은 거 타면 엄청 낭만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넓은 호수가 펼쳐져 있네요. 네. Thank you. 여기서 조깅 하시는 분들도 있네요. 나도 오늘 저녁에 여기서 뛸까? 라고 하기에는 이제 숙소가 멀기 때문에 아쉽게도 아쉽게도 아, 오, 예, 큰 개가 돌아다니네요.
제 옆에 예, 엄청 큰 개가 이제 자유롭게 이제 자유분방하게 돌아다닙니다. 이제 예쁜 나무 벤치, 나무 벤치. 일단 앉아 있으면 이제 풍경이 미쳤죠. 이제 조선 영감들이 산에 둘러싸인 걸 좋아했다면 저는 이런 이제 복고스러운 건물들에 둘러싸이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스위스는 이게 화장실인데요. 스위스는 화장실 가려면 일 프랑, 일 프랑이면 이게 보이죠? 스위스는 화장실 가려면 일 프랑, 약 천육백 원 정도를 내고 화장실을 가야 한다고 합니다. 이 화장실 약도 여러 개가 있네요. 스위스는 이제 공중 화장실이 유료예요, 유료. 그래서 웬만하면 지하철이나 이제 자기 사는 곳, 뭐 그런 무료로 화장실 해주는 식당 그런 데에서 웬만하면 다 해결하고 와라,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진짜 예쁜 구름입니다. 근데 구름이 저렇게 뜰 수가 있지? 그냥 만들어진 구름인데 진짜 완전 이 나라의 것이 아닌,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이제 천국, 이제 파라다이스. 포케이 영상이기 때문에 나중에 캡처해서 이제 하면은 말끔하고 선명한 사진이 나오지 않을까. 근데 어디든 골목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뭔가 상점들이 엄청 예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간이 상점, 약간 팝업 스토어 같은 느낌? 이제 그리고 여기 분수가 있습니다. 분수가 아니라 이제 높은 수도꼭지, 이제 진짜 우아한 그 찰찰찰 콸콸콸이 아니라 찰찰찰 소리가 나는 멋진 분수 같은 수도꼭지. 술도 파네요, 술. 예. 여기서 흡연은 자유인 것 같아요. 비가 조금 와가지고 어쩌지? 우산 안 들고 왔는데. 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 이런 거 파네요. 이거 하나 먹어볼까? 요게 닭꼬치? 닭꼬치 그런 건가? 저분이 먹고 계시네요. Is that delicious?
Yes, it's really good.
아, 아, no spicy?
No spicy.
아,
It's from pork. Really good.
yes.
Shashlik. It's uh, you know, like Russian, like close to Russian.
오, Russian? 아, okay, I wanna try.
Uh, very good.
맛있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런 바베큐 같은 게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 아닌가. 아, I wanna buy that barbecue.
Shashlik, yes?
Yes.
Barbecue?
Yes. What is this name?
This?
Yeah.
Curry sauce.
Curry sauce.
Okay. 아,
Special sauce.
special sauce.
Ah, very nice. This?
Yes.
Chili?
Yes. Small, small. 아, 예.
Ah, small.
예.
It's
아.
This one? Yeah, I can
Thank you. Enjoy. Okay, enjoy.
You just came and hit me. Nobody does that, right?
음. 처음 먹어봐, 맛있다. 어.
Enjoy.
아,
Okay, thank you. Okay.
약간 그 special 소스라는 게 특이한 향이 느껴져요. 음, 제가 이제 야채를 안 좋아하는데 야채가 양파밖에 없는 것도 이 맛에 항복했고, 맛있게 먹었고, 진짜 맛있게 먹었고, 진짜 소스가 뭐라 해야 되지? 맛있는 것도 맞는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맛이었어요. 약간 무슨 향이 느껴지는데 그 향이 이제 좀 익숙하고 먹을 먹는데 거리낌 없는, 근데 처음 맛보는 그런 구름이 엄청 예쁘게 떴어요. 저희도 건물이 진짜 하나하나 예쁩니다. 이, 이 나무는 아래로 자라져 있어. 이 나무 아래로 자라져 있어요. 이제 건물 자체가 진짜 예술입니다. 건물이 예술이 돼요. 이 건축물이 예술이에요. 이제 예술 작품이 아니라 그 존재, exist만으로 예술이 되는 거죠. 진짜 와, 저게 스위스 국립박물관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박물관, 역사 이런 거를 그닥 좋아하는 편 아니기 때문에 무료인지는 모르겠고 아마 돈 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기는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정할게요. 여긴 스위스 국립박물관이 아니라 예, 스위스 취리히역입니다. 예, 취리히역. 아우, 저 예뻐서 예, 박물관으로 착각했어요. 뭐 그럴 수 있죠. 여기 예, 물 주고 있는 아기 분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도 엄청 많고 상점도 엄청 많습니다. 끝도 없어요. 아, 끝은 있네요. 저희가 끝입니다. 상점이 한 대략 그냥 눈대중 칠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칠, 팔십 개. 그리고 물건들도 진짜 다양합니다. 근데 왜 가방이 하나 없지? 가방이 있어도 얘 겁나 비싸게 팔 것 같기 때문에 패스. 어르신들도 이제 재밌게 즐기시는 크리스마스. 예, 초콜릿을 담은 기차가 지나가고 있네요. 저 곰돌이 한 명 한 명도 한 마리도 다 초콜릿입니다.